장동혁입니다. 이제서야 나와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드립니다. 제가 밑에 있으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시간이 지나도 제발 마이크가 꺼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잠언 십육 장 사 절 말씀처럼 악한 날을 위한 악인도 하나님을 위해서 지으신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기초를 다시 세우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탄핵이 시작되고 내란죄가 시작됐던 홍장원의 메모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부적 같은 그 메모가 정치인 체포 명단으로 바뀌었다고 하는 것은 자고 일어났더니 나무 토막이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것보다 더 믿기 힘든 일입니다. 여러분, 공수처의 체포영장 쇼핑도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공수처가 서부지방법원으로 가지 않았다면 대통령은 체포되는 일도 구속되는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이제 헌법재판소가, 편법재판소가 이 반법치주의에 마침표를 찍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새로운 자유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무너진 질서를 다시 세워야 합니다. 우리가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행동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들을 내게 보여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행동하고 부르짖을 뿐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기 위해서 모르드개를 통해 에스더를 준비했던 것처럼 하나님 지금도 대한민국을 구할 에스더를 찾고 계십니다. 대한민국을 구할 의인 열 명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가 입으로는 탄핵 반대를 외치면서 마음에서는 조기 대선을 생각한다면 그것은 탄핵 반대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탄핵 찬성을 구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한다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자 한다면, 그리고 대통령을 지키고자 한다면 우리의 말과 마음과 행동이 하나로 모아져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을 새롭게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전쟁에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반드시 승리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합시다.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저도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세이브를 외치면 여러분은 코리아를 외쳐주십시오. 여러분, 대한민국을 구해달라고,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달라고, 그리고 대통령을 지켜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외치겠습니다. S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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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번 소식도 유익하셨나요? 매일신문 구독하기로 더욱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